안녕하세요. 택시 이야기입니다. 예, 월요일 여러분은 어떠셨나요? 예, 저는 오늘 양주에서 일을 시작했는데 3시 조금 넘어서 막 나왔어요.
약 300m 앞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나왔는데 마침 노원 가는 콜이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스타트가 아주 좋았어요. <laughs> 스타트가 아주 좋아서 어쨌든 이제 일을 시작했는데,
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약간 일을 시작하면서도 오늘 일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서 걱정을 하면서 시작을 했어요. 왜냐하면 금요일 날도 그렇고 토요일 날도 그렇고 이게 콜이 저만 그랬는지 몰라도 현저히 좀 떨어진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제 월요일 날도 월요일 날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이 그렇게 콜이 많은 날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지금 콜이 어떨까 이렇게 걱정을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, 제가 보기에는 빈차들이 딴 날에 비해서 빈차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.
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어쨌든 저는 지금 강남에서, 강남이 아니죠. 저 기흥을 갔다가 강남으로 들어왔는데 강남에서 조금 기다리는데도 워낙 빈차도 많고 제 차례까지는 올 것 같지가 않아서 그냥 빈차로 지금 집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22개 찍었습니다. <laughs> 22개 찍었는데, 이거 간신히 22개 찍은 거예요. 출근하면서 만약에 상계동에 노원 쪽에 오는 콜이 없었다면 22개 못 찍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1시 반쯤에 종료를 하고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, 요즘 전체적으로 보면 뭐 카카오 블루 택시도 그렇고 빈 차들이 딴 때보다는 많은 것 같아요. 예. 아닌 분들도 있겠죠. 뭐 이런 와중에 콜을 잘 잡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보편적으로 봤을 때 콜이 좀 떨어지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 시국이 너무 안 좋고 또 경제도 많이 어려워진 것 같고 자영업자들이 줄도산하는 분들이 또 상당히 많이 있고 보험회사들도 요즘에 흔들흔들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가 추석이, 아니 내일 모레가 구정인데, 아유 이거 <laughs> 어쨌든 빨리 이런 것들이 다 회복이 돼서 옛날처럼 그냥 나오면 늘 그래도 콜을 잡고 돌아다니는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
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힘내시고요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제 택시 이야기를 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